할렐루야. 새 생명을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예배 드릴 수 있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찬송가 315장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쉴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7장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사기 17장의 말씀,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우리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게도 말씀하셨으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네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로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한 쌍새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사람으로 유다 베들레헴을 따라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데나리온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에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함께 봉독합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과 또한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교회에 수십 년간 신앙생활한 한 권사님이 계셨어요. 이 권사님은 매일 예배당에 오셔서 한켠에 자기 자리를 마련해 놓고 매일처럼 기도하셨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작은 십자가, 그리고 돌아가신 부모님 사진, 그리고 부적과 같은 어떤 종이를 가지고 항상 기도하셨어요. 그 권사님 하나님 사랑한다 고백하셨고 예배 자리 빠진 적 없으시고 헌금 생활 충실히 하셨고 봉사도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에는 자기만의 방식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방식 아니면 안 돼 하면서 그 방식을 고집하셨습니다. 요즘 많은 신앙인들이 자기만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예배도 기도도 헌신도 자기가 세워놓은 그 기준, 그 기준에 합당해야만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내 방식대로의 신앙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방식, 나의 뜻은 내려놓고 올바르고 그리고 우리가 취해야 될 하나님의 방식을 얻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로 내 방식대로 하면 혼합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하는 사람이 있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 미가가 오늘 사사기 17장의 주인공인데요. 2절 말씀에 보면 미가의 어머니가 있는데 그 미가의 어머니가 은 1100개를 잃어버립니다. 누군가 가져갔어요. 그래서 그 가져간, 훔쳐간 사람을 저주하게 됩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미가가 듣게 됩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어머니 그거 제가 가져갔어요. 제가 훔쳤어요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 어머니께서 내 아들이 여호와께로부터 복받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여기까지 보면요, 순간의 잘못을 자백한 아들과 그 아들을 용서한 어머니의 자애로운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어머니가 행동한 모습을 보면 깜짝 놀라게 됩니다. 오늘 본문 3절의 말씀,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하게 드리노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지금 무엇을 만들려고 하냐면 우상을 만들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거룩하게 드립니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근데 여기에는 우상을 만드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존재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자신이 어떠한 잘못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상을 만드는 죄를 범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혼합주의의 무서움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이야기하면서 세상적인 방법을 취하여서 죄를 범하는 일. 여러분, 이게 혼합주의의 굉장히 무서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서움이요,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나는 나름대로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지만 그 열심과 최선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기 위해 힘써야 됩니다. 내 뜻, 내 방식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점검하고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드려지고 있는 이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인이기에, 직분자이기에 의무감과 책임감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이 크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감사의 마음으로 드려지는 예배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바라기는 내 방식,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내 방식대로 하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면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의 한 청년이 있는데 이 청년이요, 레위인이에요.
8절 말씀에 보면 그 레위인이 거류할 곳을 찾기 위하여서 베들레헴을 떠나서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 미가라는 그 집에 이르게 됩니다. 9절 말씀에 미가가 너는 어디서 왔느냐라고 묻자 저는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옳다커니. 그래서 10절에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서 제사장이 되어주면 안 되겠느냐 하면서 조건을 겁니다. 매년 은 10개를 줄게, 의복 한 벌과 먹을 것과 머물 장소를 줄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11절에 레위인이 생각하기에 만족하게 생각했으므로 그 집에 이제 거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에 미가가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한 사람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머물게 됩니다. 여러분, 미가와 레위인과의 그 두 사람과의 거래가 완성된 것입니다. 미가는 제사장을 사유화했고 레위인은 만족스러운 직장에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미가만의 문제는 아니었어요. 레위인 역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 간의 공통적인 문제는 무엇이냐면 나만 좋으면 됐지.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아요. 나만 좋으면 됐지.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의 결정 속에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습니다. 하나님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전지전능하신 분임을 우리가 믿고 그렇게 신앙생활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결정 앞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무능력한 존재로 만들어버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중요한 결정 앞에서 하나님을 찾지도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분처럼, 마치 나의 삶에 쓸모없는 분인 것처럼 하나님을 구하지도 찾지도 않는, 오직 나의 생각에 내 뜻대로 좋은 것만 찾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또 다른 잘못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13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미가는 형식만 갖추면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집에 제사장이 있으면 나는 복 받을 거야. 내가 예배드리면, 내가 헌금드리면, 내가 기도하면, 내가 봉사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실 거야 하는 형식적인 어떤 형식을 중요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형식이 아니라 중심을 바라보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찾는 이에게 하나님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형식이 아니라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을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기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이러한 문제들이 도대체 왜 일어나느냐? 오늘 본문을 관통하는 핵심 말씀 9절이 바로 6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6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9절은요, 사사기의 그 결론 부분의 핵심이 되는, 그리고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뿐 아니라 18장 1절, 19장 1절, 그리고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도 이와 같은 말씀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것이 사사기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그들에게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었다. 정치적 지도자가 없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여호와 하나님, 그 왕이 없었다라는 것을 말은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즉 하나님 왕이 아니라 내가 왕이 되어서 내 뜻대로 내 좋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사사기의 영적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마다 자기가 옳다 여기는 그 기준이 있습니다. 미가도요, 어머니의 돈 은 1100개를 가져다가 자기가 사용하는 것이 옳다고 여기면서 행하였던 것입니다. 미가의 어머니가 아들을 위하여 우상을 만드는 일, 그것이 옳다고 여겼기 때문에 그 일을 한 것입니다. 한 레위인이 한 가정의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것, 아, 이거 만족스러운 삶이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눈에는 잘못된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잠언 14장 12절 말씀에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 사망의 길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의 기준이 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기준 되어야 합니다. 내 삶의 왕이 내가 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눈에 옳은 길이 여러분 생명의 길입니다. 잘 모른다 한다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가 묵상하며 그 예수님의 길을 따라 걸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내 방식, 내 뜻, 내 소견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왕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준 삼고 살아감으로 사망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을 걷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내 소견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기준 따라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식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여 중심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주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구하고 찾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난 주일에 새생명 축제 오셨던 많은 우리 태신자들이 있습니다. 48분들이 우리 교회에 오셨는데 이번 주일에도 그분들이 주님의 전에 찾아서 그 영혼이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영혼 구원받는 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가져나온 기도 제목까지도 충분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방식대로 내 뜻대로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만 좋으면 됐지, 나만 만족하면 됐지, 의 신앙이 아니라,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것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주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신앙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께 구하고 찾는 신앙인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삶 가운데 하나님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삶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주여.